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맨이 시켜서 똥연구원이 된 아려입니다. 엘오엘에서 드디어 똥 서프라이즈를 만들었다고 해서 똥연구원인 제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똥 서프라이즈를 한번 연구해 볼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에 힘을 담아서 우와! 자, 그럼 먼저 겉에부터 보겠습니다. 겉에는 음, 여기 이렇게 똥 하나, 똥 둘, 똥 셋, 똥 넷 무지개를 토하고 있는 해가 있고, 음, 여기부터 시작하라는데? 오, 두루마리 휴지처럼 이렇게 시작하라는 거군. 음, 잠깐만, 모양도 비슷한데? 음, 그렇군. 여기 있습니다, 똥소장님. 열 개의 매직 서프라이즈? 열 개의 매직 서프라이즈? 음. 오, 여기 하는 방법이 써있군. 먼저 슬라임을 만들어라. 그 다음 슬라임에 마법을 첨가해라. 음, 무슨 마법이지? 설마 똥, 똥, 똥. 오, 그리고 뭐? 똥, 똥을 뭐, 뭐, 모아라. 여, 연, 연구소가 똥천지가 될 것 같은데? 무, 무섭지만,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위에가 떨어지는구만. 자, 뜯어! 아, 어머나 세상에. 오, 돌돌말이 휴지처럼 되어 있군. 유니콘 푸드? 유니콘 음식? 음. 자, 또 휴지를 뜯어보면, 오! 유니콘 매직? 유니콘 매직? 어? 서프라이즈인데? 서프라이즈. 냄새가 나는데? 이건 뭐지? 매직 스푼? 매, 매직? 음, 정말 수상하고. 오! 유니콘이 여기에 그려져 있구만. 설마 유니콘 똥! 그 구하기 엄청나게 어렵다는 그 유니콘 똥을!
내 똥이라고?
그래, 네 똥이야.
그럼 내 똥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봐야지.
어쨌든 똥 연구원이 한 명 더 추가되었고요.
뭐 난 똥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여기에는 서프라이즈, 또 서프라이즈, 또 서프라이즈. 종이? 하는 방법을 알려준 종이가 있구만. 아주 친절도 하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엄청난 똥이야. 뒤에는 어! 이거는 엠지에이! 그러면은 이, 이 엠지에이와 똑같구만. 아우, 내 팔 부서진다. 아, 아, 내 팔. 어, 어.
나를 똥연구원으로 만든 죄다!
저리가. 역시 엠지에이구만. 엘오엘똥이 맞구만. 이것은 무엇이지? 에? 똥에도 레어똥, 울트라 레어 똥이 있다고! 이, 이게 뭔 일이야? 어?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핑크색 하트는 기본적인 똥, 파란색 별은 레어 똥, 보라색 다이아몬드는 울트라 레어 똥입니다. 와, ultra rare rare 이런 게 있다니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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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
One, two, three, listen.
시월에도 아려랑 영상에 좋아요와 멋진 댓글 그리고 공유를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깜짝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첫 번째 선물 엘오엘 비거서프라이즈, 두 번째 선물 엘오엘 헤드폰, 세 번째 선물 엘오엘 삼 종 세트, 네 번째 선물 비기 비기 비기펫, 다섯 번째 선물 글램글리터, 여섯 번째 선물 펄 서프라이즈 투, 일곱 번째 선물 폼지, 마지막 선물 미스테리 엘오엘 선물 과연 뭘까? 시월달에도 아려랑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좋아요는 항상.
서프라이즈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한번 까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이건 대체 뭐지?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졸기똥이 나왔어요. 세제기 졸기 세제기 똥! 세제기 똥이 나왔다고요. 바로 바로 곰돌이 똥! <laughs> 아, 완전 졸기뜨! 졸기 졸기 졸기뜨. 자, 그 다음은 자, 뜯어줍시다.
오! 어, 완전 예쁜데? 여기 선이 있거든요. 그 선만큼 따라주면 되는 건가 봐요. 자, 이거. 이거는 야, 통 주스다! 어, 주스 맛있겠... 안 나와. 똥맛이에요. 너 똥은 먹어보긴 했어? 잠깐만, 이것은 여기 왠지 열릴 것 같은데? 어, 설마 여기다가 똥을 보관하는 것인가?
안녕, 귀요미 똥. 그래, 나도 유니콘이야. 뾰족.
오! 동족을 만났다. 자, 스푼은 오! 은색 스푼. 짜자잔. 니코니가 있는데. <laughs> 니코니가 주제인 똥. 똥 서프라이즈. 자, 이거는 이것은 똥을 슬라임으로도 만들어주고 냄새도 아주 좋게 만들어주는 바로 그것이다. 딸기 냄새. 그것이다. 그리고 이거 유니콘 뿔이다. <laughs> 니코니 뿔을 조금 더 크게 만든 것일 뿐이다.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물 끝! <laughs> 너무 자, 여기다가 물을 선만큼 넣어줍니다. 자, 한번 넣어볼게요. 됐다. 통에다 넣어줍니다. 자, 두 컵 넣어줍니다. 그 다음 유니콘 푸드를 넣어줍니다. 아니구나. 이거를 다섯 방울 넣어줍니다. <laughs> 안 뜯어지는데. 자, 다섯 방울 넣어줍니다. 오케이. 이러고 유니콘 푸드를 넣어준 다음 shake shake. 사실 이거는 수지 때문에 샀는데 여름에 샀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안 입었어요. 그래서 지금 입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 다음 음, 냄새가 좋다. Shake shake를 해줍니다. 빰바라밤 빰바라밤바람. <laughs> 살려주세요. 여러분, 이게 소리가 안 날 때까지 흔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소리가 안 나요. 오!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냄새가 좋은 똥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똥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 이거 너무 좋다. 와, 이게 어떻게 액괴가 만들어지는 거지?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지? 어, 너무 신기하다. 아, 이거 한국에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재료 살려면 엄청 걸리잖아요. 손 아프죠. 이거 소리 안 날 때까지만 계속 섞어주기만 하면은 액괴, 액괴 이렇게 완성되는데 너무 좋네. 일단 어휴, 내 손이 지금 너무 뜨거운가 봐. 액괴가 뜨거우면 있잖아요. 계속 녹아요. 그래서 제가 만지면 용암손이잖아요. 제가 또 용암손이어가지고 액괴를 만지면 다 녹아버립니다. 음, 근데 계속 만지다 보니까 탱글탱글해져요. 유니콘 매직을 뿌려줄 거예요. 한번 뿌려볼게요. 이걸 뿌려보면 어떻게 될지. 오! 펄이 있다. 펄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반짝반짝해. 이게 되게. 이거 지금 너무 좋아요. 반짝이 가루가. 헉! 아, 이게 그 유니콘은 풀 느낌. 유니콘은 풀이고 이제 이게 소다랑 리뉴 같은 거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내 손이 <laughs> 반짝반짝 해졌지요. 이게 슬라임이 더 있는데 잘 안 빼져, 손까지. 그래서 숟가락을 이용해가지고 다 빼는. 어, 이거 솔직히 너무 좋다. 근데 솔직히 울트라 레어 나오면 또 뭐가 있나? 이, 이렇게 이, 있는 거면은 많이 살걸. 카메라맨 많이 사주세요. 오, 오, 오케이 했어, 오케이 했어. 아싸라비아. 애끔됐지만 애끔돼도 만질 수 있는 방법. <laughs> 카메라맨한테 이거 좋다고 말한 뒤 다시 한번 영상을 찍는다. 이러면은 애끔이 당해도 영상을 찍으면서 액괴를 만질 수 있지롱. 그럼 나만 개이득이지롱. <laughs> 와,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면 완전 좋겠다. 너무 쫀쫀해 지금. 엄청 쫀쫀해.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 이, 이.
일. 아유, 아유, 송편 반죽이 아주 반짝반짝하구만. 할머니 그건 액괴요. 무슨 소리야, 나 액괴 완전 싫어해가지고 액괴 냄새만 맡아도 싫어하는 거 알잖아. 할머니 그거 진짜 액괴라니깐요. 아유, 거짓말 치지 말어. 진짜 액괴면은 진짜 이거 하나 줘라 그럼. 아, 드릴 테니까 그만 만지세요. 아, 이게 진짜 액괴요? 눈 떠보세요. 어, 이게 액괴구만. 어, 느낌이 좋아 아주 그냥. 오, 이게 엄청 부드럽게 잘 늘어나요. 보세요. 우. 오, 재밌어 완전. 물 넣어볼까? 얘가 너무 질긴데 물을 한번 넣어볼까요? 물을. 완전 쫀쫀하고 부드럽고 쭉쭉 늘어나요. 너무 좋고요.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액괴 감상 중. <laughs> 이거 액괴 물 넣었거든요? 너무 좋아졌어요. 이렇게 물에 넣었는데 완전 더 좋아졌어요. 반짝반짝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똥연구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똥이 완성되었습니다. 음, 아주 좋군요. 자, 그러면 이 똥! 이 귀염이한 똥한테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군요. 자, 이것을 넣어줍니다. 음, 역시 넣을 때도 똥 소리가, 방구 소리가 나는 거. 갑자기 노린 똥산이 생각나는군요. 큼큼. 자, 이렇게 조금 남았을 때는 일단 이렇게 닫아놓고 갖고 다닐 수 있고, 남은 거는 여기다가 넣어서 친구한테 줘보세요. 친구가 마시려다가 망설이고 만질 거예요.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절대 굳지 않고 매일매일 갖고 놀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언제든 이렇게 빼가지고 똥 냄새를 맡은 뒤 똥을 이렇게 만질 수 있다니 똥 덕후한테는 참 좋은 거군요.
전 똥 연구원이지만 오늘 제가 뽑은 똥은 아쉽게도 레어나 울트라 레어는 아니었고요. 그냥 기본적인 아인데 투트비어 똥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똥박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시월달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가해 주시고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똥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 진짜 이거 너무 힘들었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